안녕하세요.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. 오늘은 플랜츠 대 브레인롯의 업데이트가 있어서 왔는데요. 업데이트 중에 가장 중요한 카드 업데이트하고 데일리 보상 이벤트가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카드 업데이트는 뭐냐면 환생을 하거나 데일리 퀘스트를 하면 이렇게 카드를 줍니다. 이 카드들이 특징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게 해주거나 식물들이 힘이 세게 해주거나, 그래서 이렇게 환생을 하면 카드를 줘요. 카드를 깔 수 있는 거죠. 지금 볼게요. 근데 이게 좋게 바뀌었어요. 환생을 해도 이제 brainrot이 안 없어져. 그래서 우리가 옛날처럼 옮길 필요가 없어요. 저 지금 여기에 없어진 줄 알고 부캐들한테 좋은 거 옮겨놨거든요. 나중에는 가져와 볼게요. 6, 7하고 이런 것들 제가 한정으로 다 받았거든요. 역대급 OP. 근데 옮겨놔서 혹시나 몰라서 옮겼는데 환생을 해도 이제 안 없어지네요. 그래서 그냥 편하게 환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돼요. 보세요. 이 옮겨놨기 때문에 이거밖에 없지만 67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. 자, 이제 카드를 얻었거든요. 카드를 한번 까볼게요. 환생을 하면 카드를 주고 데일리 이벤트를 하면 카드를 준다고 했죠. 카드를 오픈. 좋은 거 떠야 되는데. 아, 보자. 아, 이거는 회오리를 보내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배트가 세지는 거. 이거는 잠깐만요. 오, 이게 좋은 거거든요. Epic. Brainrot들의 brainrot이 아니라 <laughs> 식물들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저거 착용할 거예요. 장착해야죠. 이렇게 가가지고 장착을 할 수 있어요. 좋은 카드를 장착하면 뭐 저한테 유리하게 바뀌겠죠. 저 보세요. 이 카드로 바꿨죠. 환생을 하면 할수록 또 이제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카드가 개수가 많아져요. 최대 환생을 하면 총 5개 카드까지 넣을 수 있어요. 이게 이벤트를 하면서, 아, 이벤트가 아니라 데일리 보상을 하면서 카드가 중복되는 게 있잖아요. 이 카드를 합칠 수도 있대요. 그래서 합치는 것도 조금 뒤에 보여줄게요. 그러면 카드의 능력이 올라가겠죠? 보세요. 이 섬에, 이벤트 섬에 가보면 이렇게 있대요. 데일리 리워드 시스템 아까 생겼다고 했죠? 필요한 brainrot을 이렇게 받치면 이러한 카드도 주고, 그리고 토마토 씨앗, 좋은 비밀 등급 씨앗이죠? 씨앗도 주고 이렇게 한대요. 그래서 이 데일리 보상 퀘스트도 해볼 건데, 이번엔 또 환생 네 번째 것도 해볼게요. 그 카드 또 받아야죠. 데일리 보상 시스템은 나중에 제가 하나하나씩 해볼게요. 좀만 기다려보세요. 일단 환생 먼저 다 하고요. 환생했어요. 이제 카드도 받아볼게요. 이제 받은 카드 오픈해봐야죠. 다시 오픈! 좋은 거 나와라. 아, brainrot 나올 확률을 올려주네요. 확률. 그리고 이것도 brain 나올 확률 올려주네요.
아, 이건 아까 중복된 거죠. 중복된 거는 제가 가서 합체시킬 수 있다 했죠. 티어를 올릴 수 있다 그랬죠. 그 티어 올리는 것도 제가 중복되는 거는 버리면 안 되니까 가지고 있어 볼게요. 이게 epic 등급의 brainrot을 많이 나오게 하는 카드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바꿨어요. 전체 brainrot이 많이 나오게끔. 딴 거는 쓸만한 게 지금 안 나왔네요. 카드 계속 더 까봐야죠. <laughs> 더 좋은 게 나오면 좋겠지만 여러분들하고 환생을 하면서 카드를 또 얻어볼게요. 이제 또 환생 또 할 수 있거든요. 예, 두 번째 환생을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환생입니다. 마지막으로 환생해서 받은 카드를 오픈해 볼게요. 지금 마지막 환생하고 있죠? 자, 환생 마지막 하고 이제 카드 받았다. 아, 제발 좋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카드가 능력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. 가자. 아, 이거 똑같다. 이거 좋아요. 티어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. 이것도 좋아요. 티어 업그레이드. 아, 이거 3개 같은 브레인, 그 식물이 있으면 데미지가 세지네요. 이거 좋은데요, 생각보다. 그럼 전 저거 써야겠죠. 쓰고. 좋았어. 이제 카드들을 다 장착했거든요. 이제 오늘 업데이트에서 이게 카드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. 카드 이거 보세요. 그죠? 같은 등급의 카드가 3개 있으면 이렇게 머지를 할 수가 있대요. 머지 해볼게요. 그러면 원래 첫 번째 단계 티어보다 더 파워가 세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카드를 모으면서 작업하면 돼요. 그리고 데일리 보상 이벤트에서도 카드를 주니까 환생을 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카드 업데이트를 하면 되겠죠. 오, 레벨 2 됐으니까 저는 레벨 2 장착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시, 아, 이건 배트업인데 나중에 한 이벤트 할 때 식물로 잡지 못하는 것들 데미지 35%까지 올라간대요, 배트가. <laughs> 다 저는 지금 필요 없어서 안 할 건데 티어 2 보이죠? 티어 2. 티어 2로 바꿔주죠. <laughs> 바꿔주고 나머지는 바꿀 게 없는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식물 안 좋은 식물들한테 이제 능력이 올라가는 거고, 그리고 나머지는 또 레전드랑 그리고 epic brainrot이 나올 확률을 올려주는 건데 저는 그 확률이 높으면 안 좋거든요. 저는 비밀 등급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거는 카드 안 넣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섬으로 가서 이제 카드 지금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더라고요. 이게 보다 보니까. 그리고 이거는 일정 시간이 되면 회오리를 날려서 brainrot를 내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장착하는데 나중에 이거보다 더 좋은 카드가 나오면 바꿔야죠.
아, 제가 착각을 했네요. 마지막 환생 6번이 남았네요. 로스 세크리토스 이거랑 그리고 미오위우 스시 이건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. 이거를 재료였네요. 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다행히 환생을 해도 없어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말고 환생하시면 돼요. 이제 돈이 부족해서 이제 돈을 모을 때까지 잠깐 기다리면 돼요. 이제 돈도 다 모아서 환생해 볼게요. 갑니다. 최대 환생 달성했죠. 그럼 이제 마지막 카드를 받았죠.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에픽 등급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카드에서. 저 지금 에픽 하나밖에 못 먹었거든요. 에픽 등급을 제발 먹었으면 좋겠는데. 카드 가자. 카드 오픈! 제발. 아, 이건 별로 안 좋은데. 이건 이 식물에 어택을 한 번 더 하는 거라서, 아, 이것도 별로 안 좋아요. 어? Secret Slayer? 아, 이것도 뭐 시크릿 곱하기 10? 이거 뭐지? 자, 다시 좀 이따 다시 봐야겠어요. 이거 레전더리가 자주 나오는 거고. 이것도 한번 다시 봐야겠네요. Slain? 아, Slain Brainrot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저거는 별론 것 같고, 일단 아까 시크릿 관련해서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윈드를 빼야 될 것 같은데요. 윈드? 아, 고민이다. 윈드 빼야 돼, Wind. Solar Burst 이거는 돈 많이 벌어주는 거고요. 윈드 이거 빼야 돼, 이거 빼야 돼. Secret. Secret tier 1. 이거 장착해야 됩니다. 시크릿 플레이어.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오, 생각보다 카드 성능이 너무 좋아서, 와, 이 카드 열심히 데일리 보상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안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5개 카드를 꼈고요. 여러분들도 환생해가지고 카드 슬롯 5개 늘려서 카드를 빨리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저 보시면 컬렉션의 34%죠? 35개 중 12개 모았는데 나머지 23개 카드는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됩니다. 이벤트 너무, 이 업데이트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. 그래서 저도 지금 모은 것들 보세요. 이번 업데이트 하면서 6, 7하고 많이 좋은 거 많이 모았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거 많이 보상으로 받으면 여러분들한테 나눔 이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환생도 다 하고 카드도 다 뽑았으니까 데일리 보상 이벤트를 해볼게요. 여러분들 이게 데일리 보상 이벤트가 카드를 주기 때문에 정말 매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하면 안 돼. 이벤트 섬으로 가서 전 처음 보여줬죠? 필요한 brainrot을 배치만 하면 돼요. 방금 그 배치를 하니까 토마토 씨앗 줬죠? 생각보다 보상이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걸 다 하면 카드도 주거든요. 이 카드에서 좋은 이제 brainrot을 강화시키는 카드가 나오거나 아니면 식물을 강화시키는 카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데일리 시스템도 꼭 하세요.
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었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폴바.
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샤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샤바.